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볼 메뉴는요, 꽃게살 비빔밥이랑 꽃게찜을 해먹을 겁니다. 자, 이것은 암캐. 살았니 죽었니? 좀 전까지 살아있었는데 날씨가 더워서 돌아가셨습니다. 괜찮아요, 싱싱합니다. 살아있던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싱싱해요. 자, 일단 꽃게찜을 앉혀놓고 비빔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게찜. 자, 물을 많이 받을 필요 없어요. 이십 분 동안 쪄줄 겁니다. 물 높이는 이 정도예요. 요거보다, 요거보다 낮게, 요거보다 낮게 펼쳐주고, 꽃게를 뭐 손질을 뭐 손질 딱히 할 게 없어요. 뭐 요거 뚜껑 또 그냥 놔도 돼. 이런 거 살짝 문질러서 씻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 큰 거 두 마리는 찜을 할 거고요. 자, 얘는 비빔밥을 해서 먹을 거고, 얘는 두 개는 쪄줄 거예요. 얘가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짜리인데 두 마리에 지금 일 점 육 킬로그램거든요. 사만 오천 원에 쇼부를 받죠. 얘는 한 마리에 오천 원에 쇼부를 받고, 이게 계속 오만 원 줬어요. 싼 거예요. 지금 얘 크기, 크기 보실래요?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지금 이만큼 차이 나요. 엄청 커요. 지금 무게도 어마어마합니다. 하나에 한 팔백 그램 하는 거예요 지금. 꽃게 한 마리에 팔백 그램 정도 하는 거예요. 자, 꽃게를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는 여기 딱 다리 잡고요. 이쪽 딱 까면 돼요. 숙회는 물론 먹을 게 없는 것 같지만 은근히 있네. 이것도 같이 찌도록 하겠습니다. 뚜껑, 게뚜껑 같이 찌고요. 이거 살만 발라갖고, 잠깐만, 여기서도 알이 또 대박. 이 맛있는 알들, 내장들. 요거는 생으로 먹긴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게털들도 제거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겁나 깨끗한 게가 남게 되죠. 김이 올라오나 슬슬? 아, 저 물이 끓습니다. 물이 끓으면은 꽃게를, 얘는 조심해서 뚜껑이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뚜껑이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이십 분 정도 쪄주셔야 돼요. 지금 시간 몇 시? 일곱 시 오십 분, 여덟 시 십 분까지 찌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찔게요, 이거는. 자, 꽃게 요거 손질해야 되는데 가위를 잡고 여기도 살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작은 숙회예요, 이거는.
음, 요렇게 하고 다리는 일단은 꺾어주세요. 얘는 빼주시고 요거를 일단 반으로 나눕니다. 반으로 다 갈라요. 그러면은 이쪽은 이제 뼈가 없는 부분, 이쪽은 뼈가 있는 부분, 뼈가 있는 쪽 가운데 뼈를 껍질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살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게 살을 야, 굳이 이거 밀대로 다 짤 것도 없다. 다 나와요 지금 이렇게 하면 살이. 와, 순게살! 손 순게살. 자, 상추도 찢어야지. 상추 준비 끝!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 게살에 밥에 비빌 건데 잘 어울리는 마늘 요래, 그리고 다져주세요. 곱게 다져주세요. 이건 익히는 게 아니고 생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자, 고춧가루 한 숟갈 정도 요렇게. 간장 대신에 피시 소스를 살짝 넣어줄 거예요. 요거는 아주 쬐끔, 삼분의 일, 일 티스푼 정도. 맛술 한 숟가락, 물엿도 한 숟가락 정도. 여기다 생강 같은 것도 살짝 넣어주면 좋은데 생강이 지금 없어요. 일단 맛을 보고 살짝. 음, 좀 싱거운데? 간장을 반 숟가락 정도만. 그리고 살짝의 후추, 소금 살짝. 게도 있고 밥도 비벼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진 소스 여기다가 게를 넣어서 양념을 해두는 거야. 자, 여기 다 게살입니다. 게살. 준비 끝! 이거 조금만 먹어볼까 이거? 와, 나 지금 종소리 들었어. 종소리. 종소리 들었어. 대박. 자, 상추도 이제 비벼 먹어야 되니까 찢어볼게요. 여기다가 밥 올리고 요거 올리고 김가루 뿌리고 참기름 살짝. <laughs> 방금 왜 웃었냐고? 아니 봐봐, 잘 들어봐. 웃음이 안 나? 웃음이 안 날 수가 없잖아. 봐봐, 상추 이렇게 팔팔 씻어갖고 뜨끈한 흰 밥을 여기다 딱 올린단 말이야. 거기다가 살짝 자리 만들어갖고 거기다가 게살 이만큼을 그냥 얹어갖고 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김가루 살짝 뿌려갖고 참기름 한 바퀴 휙 둘렀어. 웃음이 안 나? 그거 씨발 비벼가지고 막 어? 어? 음, 막 비벼면은 막 뜨거운 밥에 막 게살이 살짝 익을 듯 말 듯 막 하면서 막 게 단 맛이랑 막 꽃게 향이 막 나고 있는 사람 뭐 비벼가지고 한 숟갈 딱 넣으면 뭐 그냥 뭐 난리가 나는 거지. 자, 밥이 다 됐고요. 뜨끈한 밥을 요 주, 그릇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옆으로 살짝 퍼트려줘. 그리고 가운데 자리를 만들어줘. 딱딱딱딱 하고 가운데 가운데 정확하게 센터에다가. 그리고 우리들의 이 게장을, 자, 꽃게 끝! 꽃게도 다 쪄줬고요. 김가루 김가루를 살포시 여기다가 싹, 참기름을 살짝, 뚜껑을 열고, 와 이거 봐. 아까 아까 숙회 숙회 뚜껑. 와 진짜 크다. 꽃게랑 게살 비빔밥. 지금 이 꽃게는 뜨거워서 어차피 먹지도 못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식힐 겸 놔두면 되고요. 그동안에 밥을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 꽃게살 비빔밥 비벼볼게요. 이 밥이 뜨겁기 때문에 밥에 이제 계란, 게를 꽃게살 비빔밥. 와. 와, 이 정도일 줄이야.
와, 대박이야 그냥. 맙소사, 이런 맛이 나다니. <laughs> 이 꽃게 특유의 그 달다구리한 살 맛이 밥에 막, 어? 막 이렇게 막, 어? 막 엉겨가지고 단맛이랑 매콤한 양념 맛이랑 짭조름하게 넘어가면서 상추 아삭하게 씹혀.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와, 와, 이 부분, 이 부분 난리 난다. 게살 보이세요? 정말 달아. 자꾸 줄어들어. 아, 짜증나. 역대급이야 진짜. 자, 이제 꽃게를 이제 꽃게로 넘어가죠. 얘부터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이게 숙회, 아까 여기 들어갔던 게 뚜껑이거든요, 이게. 와, 미친 것 같아요. 이 게 뚜껑을 딱 까버리고, 어, 여기도 살이 있네? 우와, 여기도, 여기도 살이 들어있네요? 아니, 보통 이 뚜껑은 그냥 따고 버리잖아. 근데 여기도 살이 있는 거야. 자, 이제 뚜껑을 따볼게요. 와, 야, 대박이야 그냥.
자, 일단 여기 덜렁덜렁 달려있는 알부터. 와. 와. 야, 다리에서도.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그죠? 알이 이만큼이야. 와. 여기 꽃게바 이거 알죠? 여기 제일 살 많은 통통한 부분 꽃게바. 와, 야, 누가 살 없다 그랬어. 와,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꽃게바 다살 다살. 오메 단거.